네, 안녕하세요. 멘탈이 전부다의 차리영입니다. 네, 3월도 어느덧 중순에 들어섰습니다. 시장은 여전히 버라이어티한데요. 미국 증시는 기술주들이 또다시 힘을 못 쓰며 약세로 마무리되었고, 반면 암호화폐는 비트코인이 또 한 번 신고가를 경신하며 강세를 주도했습니다. 우선 어제 발표되었던 CPI가 비록 시장의 기대보다는 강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원 물가가 계속 하락 추세가 유지되고 있음이 확인되면서 금리 전망치는 큰 변동이 없었습니다. 어차피 중요한 거는 방향성이지 매달 매달의 변동이 아니죠. 지금 경기와 금리의 방향성은 일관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경기는 생각보다 강하면서 물가는 느리지만 조금씩 조금씩 어쨌든 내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금리도 느리다 하더라도 결국은 내려가게 되는 골디락스 시나리오로 흐르고 있죠. 이것은 시장에 매우 긍정적인 환경입니다. 물론 향후 방향성의 변화가 나타날 수 있지만 어쨌든 지금까지 시점에서만 놓고 보자면 그렇습니다. 미국 증시의 최근 조정세는 대장 섹터인 반도체가 너무 올랐던 탓에 조금 조정을 받고 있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하지만 반도체주의 모멘텀은 단기간에 종료될 단타용 테마가 아니죠. 향후 수년간에 걸쳐 미국 주식 전체를 이끌고 갈 AI라는 새로운 시대의 변화입니다. 2010년대를 팡과 함께 모바일과 인터넷의 붐이 이끌었다면 지금부터의 10년은 그 자리를 AI가 대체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현재 수준의 주가가 고점 영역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충분한 조정이 이뤄지고 나면 다시 상승을 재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테슬라의 경우는 최근 주가가 좀 안 좋은데요. 제가 테슬라는 올해와 내년 정도까지는 조금 어려울 것이라고 이미 지속적으로 말씀드려왔죠. 현재 일어나고 있는 상황은 그냥 말씀드렸던 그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에 불과합니다. 오늘은 웰스파고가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하향시키면서 주가가 내리긴 했는데 사실 그건 표면적인 이슈고요. 진짜 중요한 문제는 수요 부족에 있습니다. 우선 중국에서의 최근 4주간의 보험 등록 건수가 6만 8천 건인데요. 이게 예상보다 많이 부족합니다. 작년 1분기와 거의 비슷한 수준인데요. 그렇다면 1년 동안 성장이 없었다는 얘기니 조금 실망스럽죠? 미국에서도 주력 모델인 모델 Y의 생산량이 프리몬트와 텍사스를 합쳐서 약 11만 대 수준인데 이건 역시 전년 동기와 거의 비슷한 생산량입니다. 지금 판매량을 크게 늘려야 하는 테슬라 입장에서 주 판매처인 미국과 중국에서 모두 판매량이 지난 분기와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것은 매우 부정적이죠. 이렇게 되면 올 1분기의 판매량은 지난해 동기의 42만 대와 거의 비슷한 수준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 올해 200만 대 달성도 조금 힘겨울 수 있습니다. 만약 200만 대를 넘기려 한다면 가격을 더 낮춰야 할 것입니다. 그럼 마진이 더 줄어들겠죠? 진퇴양난입니다. 만약 가격을 낮추지 않고 마진을 유지하면서 195만 대 정도를 판매한다고 가정하면 올해 성장률은 약 8% 정도가 되는데요. 테슬라는 현재 170달러 정도의 가격에서조차 PER이 40에 가깝습니다. 그렇다면 8%의 성장률로는 지금의 주가 수준을 유지하기가 어렵겠죠. 결국 만회할 수 있는 건 AI밖에 없습니다. 휴머노이드는 조금 미래 얘기니 당장은 자율주행이죠. 자율주행에서 눈에 띄는 성과를 보이며 AI 붐에 올라타야 합니다. 애플이 AI 붐에 올라타는데 실패해서 마이크로소프트에게 역전당했죠. 테슬라도 서둘러 AI 붐에 올라타야지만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AI 회사로 인정받으며 PER을 크게 버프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그리고 비트코인은 결국 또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정말 하루하루가 신고가인데요. 그런데 이렇게 매일 신고가를 찍는 상황에서도 어제는 장중에 가격이 잠시 7만 달러 아래로까지 하락하는 패닉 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매수 매도 주체를 보시면 신고가를 돌파한 어제와 그제 거의 유일하게 홀로 비트코인을 계속 판 주체가 있는데요. 그게 바로 비트코인을 한 개 이하로 가진 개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을 100개 이상 가진 큰 손들은 계속 사기만 하고 있죠. 그럼 이런 패닉 셀이 누구로부터 나온 건지는 말 안 해도 아시겠죠? 결국 개미들은 아무리 좋은 시장에서도 털려 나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이제 막 전고점을 뚫었습니다. 전고점을 뚫은 시기에 판다는 발상 자체가 정말 놀랍습니다. 전고점 돌파는 비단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어떤 자산에서도 새로운 모멘텀이 시작되는 시기이지 팔 때가 아닙니다. 더욱이 비트코인의 경우 4년마다 돌아오는 사이클의 진짜 강세장이 모두 전고점 돌파와 함께 이루어져 왔습니다. 불장의 쇼타임이 이제 막 시작된 것입니다. 그걸 증명해 주는 게 바로 ETF로의 자금 유입이죠. 어제 비트코인 현물 ETF로 최초로 하루 10억 달러가 순 유입되며 그동안의 모든 유입량을 난쟁이로 만들어버리는 엄청난 자금 유입이 있었습니다. QQQ가 처음 나왔을 때 한 달 동안 12억 달러를 모았었는데 그것과 거의 비슷한 수준의 금액이 단 하루 만에 들어온 것입니다. JMP 증권의 분석에 따르면 향후 3년간 ETF로 약 2,200억 달러의 자금이 유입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는데요. 이 경우 25배 승수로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이 5조 5천억 달러가 되면서 가격은 28만 달러가 될 것이라 계산했는데 안타깝게도 이 계산은 조금 틀렸습니다. 현물 ETF 출시 이후 비트코인의 자금 유입 대비 가격 상승의 승수는 25배가 아니라 보수적으로 잡아도 50배입니다. 따라서 2200억 달러가 들어오면 시가총액은 11조 달러의 증가 효과가 있고요. 이 경우 비트코인의 가격은 약 60만 달러가 됩니다. 그런데 60만 달러가 된다 하더라도 여전히 금보다는 못 미칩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비트코인이 금을 추월할 것이라고 했죠. 그렇다면 60만 달러가 되어도 전혀 비싼 가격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승수는요, 오히려 더 증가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물량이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기 때문이죠. 블룸버그는 현재 비트코인 랠리의 이유가 대규모 수요로 인한 유통 물량의 감소라고 명확하게 원인을 제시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려온 물량 대란 사태가 현재 가격 상승의 원인이라고 콕 집어서 얘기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거 아시나요? 이런 상황에서 이제 한 달 있으면 공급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그리고 그거 아시나요? 거기서 두 달 있으면 금리 인하가 시작됩니다. 공급은 줄어들고 수요는 더 늘어납니다. 비트코인의 가격과 지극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 글로벌 유동성은 이미 증가 추세로 돌아섰습니다. 미국에 앞서 다른 나라들이 금리 인하를 시작했기 때문이죠. 확대해서 보면 추세적으로 상승 추세로 전환되었음이 분명하게 확인이 되죠. 이제 돈까지 풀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공급의 감소와 더불어 유동성 확장까지 이뤄지며 물량 부족 사태는 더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대란이 발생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부터 계속 말씀드려왔듯 올해는 비트코인이 모든 자산을 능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스닥의 경우 반도체주의 선전과 함께 나름 활약을 하고 있지만 다른 기업들이 발목을 잡으면서 전체 실적은 비트코인에 훨씬 뒤처지고 있죠. 물론 비트코인이라고 해서 계속 오른 것은 당연히 아닙니다. 원래 역사적으로 강세장에서도 20% 이상의 조정이 수차례 나왔었습니다. 지금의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언제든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단기적 가격 변동은 상관하지 않습니다. 추세적으로 중장기적인 성장성을 보며 투자를 하는 것이죠. 그러한 관점에서 봤을 때 현재 상황은 명확합니다. 비트코인은 이제 막 전고점의 저항 영역을 돌파했고 앞으로 약 1년 정도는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오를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막 강세장이 시작된 현재 시점은 전혀 늦은 것이 아닙니다. 아직도 망설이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지금이라도 너무 늦지 않게 이 열차에 올라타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중간중간 조정도 있고 힘든 순간도 있겠지만 아직은 종점까지 정거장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부디 너무 늦지 않았을 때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